사랑하는 교우들 잘 계시죠? 사랑하는 교우들, 날마다 날마다 뵈야 되는데 날마다 날마다 뵙지 못해서 삼월 일일까지는 뵐 수 없다고 해서 할렐루야, 영상으로나마 사랑하는 교우들을 보고 싶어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택을 입은 자라는 것을 한순간도 놓지 아니하고 한순간도 저버리지 아니하고 자녀인 것을 소유하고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과 터전 위에 사랑하는 교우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험합니다. 고통의 소리들이 여기저기에서 아우성입니다. 어찌하면 좋냐고. 그러나 우리는 보이는 것은 이길 수 있으나 보이지 않는 세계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균 하나를 못 이겨서 세상은 그 작은 바이러스, 눈에 확인도 안 되는 바이러스 균에게 벌벌 떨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잘난 자도 떨고 있고 못난 자도 떨고 있고 부족한 자도 떨고 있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현실은 우리 속에서 가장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우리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우리가 누누이 믿음 안에서 성숙되어 가기를 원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는 작다 여긴 적은 혹시 없습니까? 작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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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현실이 크다고 보이는 것을 매만지며 보이는 것에 그 값어치를 크게 둔 적은 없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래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래요. 할렐루야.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자녀의 축복을 주셨대요. 그래서 존귀하신 영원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 아바 아바 아버지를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택을 입은 자래요.
사랑하는이 아니라 우리가 크고 비밀한 세계를 향하여 가는 자들임을 가슴으로 느끼며 가슴으로 매만지며 하나님의 세계를 향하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웃자라지 말고 어느 것도 웃자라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닮아가는 믿음의 축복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오늘 우리가 서로의 얼굴을 마주치며 서로의 눈빛을 바라보며 사랑한다고 확인하며 귀하다고 확인하며 소중하다고 확인하며 하나님과 함께 예배를 드려야 하지만 목사의 가슴은 하나님을 향하여 애절하게 애절하게 사랑하는 교우들을 끌어안고 기도하는 심정으로 영상을 찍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가정에서 아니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이 영혼의 세계에서 우리는 한타록도 영혼의 세계에 어떠한 것도 근접할 수 없는 부족한 자들인데 오늘 우리 속에 성령 하나님이 친히 오시어서 오늘 우리를 감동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감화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자들 속에 현실은 냉혹합니다. 의지할 곳 없는 자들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아우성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픔의 늪에서 더러는 건강의 문제로, 더러는 슬픔의 문제로, 더러는 물질의 문제로, 더러는 관계성의 회복을 못해서 아파하고 힘겨워하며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이 현실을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어서 그 앉은 자리에서 누군가를 향하여 엉엉 우는 부족한 자로 전락해가는 오늘 현실, 너무도 슬픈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말씀으로 축복해 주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지 말아라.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육신대로 너희에게 육신의 값어치에 따지는 만큼의 열량의 무게가 내게 주어지는구나.
그러면 어떻게 살까요? 어떻게 살까요? 어떻게 살을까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있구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있구나. 하나님의 영은 사람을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구나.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이 영상을 보면서 그냥 지나치지 말고 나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심정으로 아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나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될 거야. 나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될 거야. 구하는 심정으로 아멘을 한다면 분명 하나님은 이 땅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서 죽기까지 죽기까지 흘리신 그 보배로운 보혈의 피로 우리의 허물됨, 우리의 죄악됨, 우리의 무거운 어제의 죄성은 도말해주마, 기억도 하지 아니하마 말씀하신 뜻 안에 가장 소중한 자들로 오늘 예수의 피값으로 영의 양식, 영의 음료를 먹여주리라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택을 입은 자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축복자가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한의 갑옷을 입혀달라고 자녀의 권세를 사용하며 살 수 있는 축복자가 되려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심정으로 오늘 이 영상과 함께 아멘으로 화답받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축복의 현장에 우리와 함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축복자로 살고 있습니까? 반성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게 없는 것 찾아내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내게 없는 것 소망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내게 없는 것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함께하여 주시마 약속하신 말씀대로 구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우리 함께 가는 영생의 길, 부활과 소망의 약속이 주어진 길, 세상이 아무리 난무하고 세상에 죄악된 세상에 우리 힘으로는 죄악을 이길 수 없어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영은 이 땅에 보혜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성령님으로 친히 오셨습니다. 보혜사 성령 하나님은 내 안에 진리의 복음으로 진리의 뜻을 예수의 피값으로 먹여주시리라 믿습니다. 보혈의 축복이 가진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 안에 살아가는 자들 속에는 진리와 함께 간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이 아멘이 복된 아멘이 되어서 진리의 복음이 나와 함께 간다면, 진리 속에 계신 뜻이 나와 함께 이루어진다면 나는 은혜의 힘을 입어 은총의 힘을 입어 성령 하나님의 빛의 조명하심을 따라 지혜로운 삶, 총명한 삶, 명철한 삶, 명석한 삶, 하나님이 원하는 온유의 축복의 삶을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부족한 것도 함께 갑시다. 연약한 것도 함께 갑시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깍지를 끼고 갑시다. 절대 놓을 수 없다고, 절대 함께 가자고. 그 길은 영생의 길이라고, 그 길은 소망의 길이라고. 우리가 이 땅에 얼마나 살까를 두리번거리며 찾아보며 욕심을 부려본 자도 역시 그 인생은 영원하지를 못했고, 없다고 슬퍼하며 괴로워하며 눈물 짓는 자도 그 인생은 영원하지를 못했습니다. 이 땅에 우리는 잠시라는 표현을 쓰며 살건만 하나도 놓을 수 없어서, 하나도 포기할 수 없어서 욕심부리다 자만에 눌리고 교만에 눌리고 허기짐에 눌리고 억눌림에 눌리고 상처에 눌리고 아파하며 괴로워하며 힘겨워하며 슬퍼하며 사랑하는 자들과 행복하게 살지 못한 나의 뒤안길을 바라보는 축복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나였구나. 아, 나였구나.
죄의 값은 사망이라는데 죄가 있으면 악한 것들이 와서 나를 시험하고 못내 아쉬워 아파하는 자로 나를 상처를 주고 아파하게 한다는데, 오 나였구나, 오 나였구나. 하나님의 성령의 신 내 안에 존재하시고 안주하시고 내주하시고 그래서 나를 감동하시고 감화하시고 역사하신다면 분명 나에게는 내일에 약속된 축복이 임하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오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들이 되어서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들이 되어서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들이 되어서 그 영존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아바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자녀는 누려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자녀는 내가 자녀로 살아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자녀는 자녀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부모님들이 자녀를 향하여 나보다 잘 되라, 나보다 잘 되라, 내가 가진 것 다 네 유업이야, 다 네 기업이야, 너 주려고, 너 주려고. 아멘. 부모님의 바람이 있듯이 오늘 독생자 예수님 친히 보내셔서 우리 예수님 죽기까지 나를 위하여 허물, 죄야, 평화, 나음을 주시고 나의 어제는 도말해 준대요. 왜? 부족해서. 내일은 소망이라고. 괜찮아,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영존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한눈에 세상을 바라보시며 오늘 우리를 통관하시는데 어떻게 통관하시냐면 머리털까지 세셨다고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내 머리털이 몇인지 모르는데 하나님은 그만큼 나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가깝게 나를 감동하시며 나를 감화하시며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이 사실이 믿어져서 정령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축복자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하여 드립니다. 축복하여 드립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성령이 성령이 성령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의 신, 내주하신 뜻, 전능하신 뜻, 전지하신 뜻, 무수부재하신 뜻, 무의 소유를 창조하신 뜻, 이 뜻을 가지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셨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뭐 하려고? 나 도와주려고. 옆 사람 도와주려고? 아니, 나 도와주려고. 무엇 도와주려고? 위로해주고 아멘. 격려해주고. 왜 슬퍼하고 있어? 왜 외로워하고 있어? 왜 괴로워하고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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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말씀하시며 오늘 말씀으로 내 자녀야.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자들에게 자녀라는 축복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한순간도 놓지 말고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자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부족한 것도 동일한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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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다고 분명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녀이면 상속자라고 오늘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가십니다. 로마서 칠 장 십칠 절, 팔 장 십칠 절. 하나님 상속자, 할렐루야, 상속자, 할렐루야, 상속자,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상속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아, 나 스스로 상속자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한 상속자구나. 예수님이 없는 상속자는 없구나. 예수의 피값으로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 안에 내주하신 뜻으로 우리의 허물, 죄악, 평화, 나음을 주셨구나. 말씀을 벗어나지 말고 이 말씀을 늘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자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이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가는 자들 속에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선으로 너를 다듬어서 내 가문에 천대만대까지 흘러가는 복을 내게 헐몬산의 이슬과 같은 축복으로 내게 주겠노라 하신 말씀 속에 주인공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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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은 축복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축복의 현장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아, 사람에게는 무서워하는 영이 있구나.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영이 있구나. 그런데 무서워하는 영도 받는 것이구나. 아, 무서워하는 영을 받으면 안 되겠구나. 아멘. 우리는 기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서워하는 영을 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우리의 기도 속에 떡, 과자, 옷, 돈, 물질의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러운 영을 받지 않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슬기로운 축복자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합니다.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아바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 양자의 영이 있구나. 양자의 영이 있구나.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절대 무서워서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부를 수밖에 없는 부족한 자였는데 예수님이 오시어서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 우리의 평화, 우리의 나음을 십자가에 담당하시고 우리의 어제 죄성은 도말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참된 그 사랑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님을 아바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최고의 축복자가 되신 줄을 믿으시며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아멘하고 축복자가 되어서 날마다 더 기쁨으로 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현실을 이겨가고 오늘 현실 속에서 빛이 있어 어둠이 물러가는 축복자들이 되기를 예수의 피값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코로나는 절대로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근접도 못하리라 믿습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의 영을 가진 자들이라서. 아멘. 철통같이 한 호흡을 지키리라 믿습니다. 철통같이 한 삶의 모습을 지키리라 믿습니다. 영원한 축복의 현장의 주인공들이 되어서 가장 아름답고 복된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녀의 자리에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선으로 축복받는 슬기로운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시 만나기를 원합니다.